오늘은 약간 네온 컬러로 된 네온 컬러 위주의 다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전에 제가 이렇게 사진 모으는 걸 좋아해서 막 이런 되게 컬러감 있는 사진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적이 있어요. 찍스 닷컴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그냥 원하는 이미지들 프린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약간 네온 컬러에 어울리는 사진을 골라서 한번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컬러, 어떤 걸로 하는 게 좋을까? 색감이 되게 예쁘죠? 후보를 조금 골라봐야겠어요. 이 정도로 골라보고 대략 이제 요런 색감의 사진들을 골랐거든요. 보면은 민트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요런 걸로 돼 있죠? 그리고 빨간색 요런 거, 요런 컬러들로 이제 마테를, 마테나 스티커를 골라서 붙이면은 될 것 같아요. 일단 메인으로 어떤 거를 붙일지를 정한 다음에, 근데 약간 이렇게 잡지에서 좀 오려서 붙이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 갖고 왔는 데다가 씁시다. 마지막 장이라서 잘 안 뜯어져. 이거를 뜯었고, 이런 것도 한번 찢어볼까 해요. 어차피 통째로 붙일 게 아니니까 대충 뜯고, 앞면의 글씨도 괜찮아서 이거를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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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보려고요. 이렇게 약간 요 종이를 좀 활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은 게, 여기 노란색이 있잖아요, 머리에. <laughs> 그래서 이런 노란색 종이를 조금 오, 신세계인데.
어, 안 돼. 거기 붙으면 안 돼. 아, 이게 투명해가지고 잘 안 보여서 어디에 붙고 있는지를 모르겠네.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요. 트위터 친구분이 알려주셔가지고 다이소에서 샀는데 완전 신세계. <laughs> 저희 때는, 제가 약간 학창시절 때는 <laughs> 이런 게 없었거든요. 얘가 테두리가 민트색이니까 같은 민트색으로 하면 티가 안 나겠죠? 그리고 여기가 노란색이니까 노란색도 잘 티가 안 날 것 같고, 그래서 약간 형광 컬러 중에서 음, 아예 이렇게 글씨가 있는 거 아니면 다른 색깔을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래서 커터기가 필요하구나. 살까 하다가 안 샀는데 커터기 다이소에서 살 걸 그랬네. 이렇게 붙이고 약간 요런 거를 붙이면 폰트 느낌상 나머지 요런 애들이 조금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얘를 잘라 놓긴 했는데 조금 고민이에요. 진짜 핀셋 있어야겠다.
지금 핑크색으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스티커도 핑크색으로 해주면 좀 컬러감에 통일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이제 핑크색으로 된 것들, 이런 거, 이런 것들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데, 음, 여기 I'm very가 있, 있고 마릴린 먼로가 있으니까 섹시라고 이렇게 붙이면 되겠다. <laughs> S가 지금 이 색깔하고 이 색깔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괜찮네요. 지금 색깔을 되게 여러 가지를 넣어놔서 얘를 여기다가 이거를 붙여볼까 합니다. 오, 톡톡 튀어나오네. <laughs> 이가 지금 요 컬러하고 요 컬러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하늘색으로 돼 있어서 이걸로 하면은 안 예쁠 것 같고 통일감이 있긴 한데 조금 다른 컬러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하는 이유는 이제 지금 전부 이쪽으로 돼 있잖아요. 얘네는 직선으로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다양성을 주기 위해서 이쪽 방향으로 이 컬러가 들어가면은 예쁠 것 같아서 섹시한 다꾸를 하려고 <laughs> 하지 않았는데 <laughs> 섹시가 돼버렸어. 여러분은 섹시한 다꾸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네. 대충 합니다. 나쁘지는 않아. <laughs> 어, 이 정도면은 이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을 해봤어요. 이쪽 페이지도 있긴 한데 여기에다가는 뭐를 써야 될 것 같아서 사실 꾸미려면은 <laughs> 양면으로 해야지 예쁘긴 하죠. 기왕 한 김에 이쪽까지 해야겠다. <laughs> 이러고선 또 합니다.
지금 이쪽에 메인 컬러가 이제 이 사진하고 배경 이미지인데, 여기 보면은 민트색하고 노란색이 중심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이쪽에 들어갈 이미지도 민트색이나 노란색 위주로 된 사진이면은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것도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하고, 쯤에다가 붙이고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여기다가도 너무 길게 붙였나? 오, 붙었어. 이럴 수가. 오. 여기에 핑크 컬러가 있으니까 같은 핑크 컬러의 스티커를 붙였어요. 여기 폰트도 노란색으로 돼 있어서 이런 노란색하고 좀 통일감이 있죠. 다꾸를 할 때 그 색깔의 통일감이 중요한데, 이렇게 민트 컬러, 그리고 여기에 초, 여기도 민트가 있죠. 그리고 핑크, 핑크, 그리고 노란색, 이렇게 토, 전체 컬러, 중심 컬러를 정해놓고 이제 이렇게 배합을 하면은 좋아요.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뭐 오렌지라든지 이런 다른 컬러도 조금 조금씩 포인트로 넣어줘도 괜찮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막 컬러가 너무 여러 개가 들어간다든지 그러면 좀 복잡하고, 너무 한 가지로만 해도, 한 가지로 하는 것도 물론 통일성 있게 잘하면 되게 예뻐요. <laughs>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약간 여러 컬러를 이용하는 그런 스타일로 해본 거라서. 뭔가 글씨를 써보긴 했는데 허접한 것 같네요. <laughs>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